우리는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 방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양처럼 우를 떠나 방황하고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죄 없이 살게 하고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분께서는 우리를 양의 울 안으로 돌아오도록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크신 목자에게로 돌아가서 죄를 짓지 않게 되면 그리스도께서는 하늘의 천사들에게 나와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아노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하여 즐거운 천사들의 합창이 울려나와 온 하늘을 아름다운 음률로 충만케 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양을 찾지 못하고 돌아오는 슬픈 목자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울을 떠나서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도 간과되지 않는다는 보증이 됩니다. 한 사람도 도움을 받지 못하고 버려지지 않습니다. 구원을 받기 위하여 순종하는 모든 사람을 구주께서는 죄의 황야에서 구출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를 떠나 방황하는 모든 사람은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선한 목자께서는 그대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분의 사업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는 일임을 기억하십시오. 그 말은 그대들에게 해당됩니다. 그대들의 구원의 가능성에 대하여 의심하는 것은 무한한 값을 주고 그대들을 속량하신 그분의 구원의 능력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불신의 자리를 대신하게 하십시오. 그대들을 위하여 못 박히신 손을 보십시오. 그리고 그 구원의 능력을 기뻐하십시오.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는 그대들에게 흥미를 가지고 계시며 하늘의 천군 천사들은 죄인들의 구원을 위하여 활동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계실 때 그분께서는 당신의 이적들을 통하여 끝까지 구원할 수 있는 당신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육체의 질병을 고쳐주심으로 그분께서는 마음에서 죄를 제거하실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절름발이를 걷게 하시고 귀머거리를 듣게 하시고 소경을 보게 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불쌍한 문둥이를 깨끗게 하시고 중풍병자들과 각종 질병에 걸린 사람들을 고쳐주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으로 마귀들까지도 그들이 점령하고 있던 사람들로부터 떠나갔습니다. 이 놀라운 일을 본 사람들은 놀라서 말했습니다. 이 어떠한 말씀인고? 권세와 능력으로 더러운 귀신을 명함에 나가는도다. 예수님의 명령에 의하여 베드로는 물 위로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구주께 시선을 고정시켜야 했습니다. 그가 시선을 돌리자마자 그는 의심하여 빠지기 시작하였습니다. 그러자 그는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라고 부르짖었습니다. 구주께서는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아 일으켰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사람이 그분께 도움을 요청하면 언제나 그리스도의 손은 구원하기 위하여 뻗쳐집니다. 구주께서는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그들 중에 한 사람은 나인성 과부의 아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무덤으로 운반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들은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분께서는 죽은 젊은이를 손으로 일으키고 그를 살려서 그의 어머니께 돌려주셨습니다. 그러자 무리들은 기쁜 함성을 지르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제각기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또한 그분께서는 야이로의 딸도 살리셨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하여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던 나사로는 무덤에서 불려 나왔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그분의 음성은 무덤을 뚫고 들어갈 것이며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사람들이 영광스러운 불멸의 생명을 얻어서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주님과 함께 영원히 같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주님께서 세상에서 봉사하실 동안 이루신 놀라운 사업이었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죽은 자에게 생명을 주시고 슬픈 자에게 기쁨을 주시는 주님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힘들고 지쳐 쓰러진 자들을 일으켜 세우시는 주님, 주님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며 주님과 영원히 동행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